안녕하셨습니까? 여기는 자미원 대장군 레인보킹 신의 지팡이 방송입니다. 이번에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삼 년 동안 전부 나가리로 되돌아갔지만 이번에는 진짜 실행될 것 같습니다. 혹시 늦어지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게세라가 앞으로 바뀌어질 것입니다. Deep state 대기업이 모두 일, 이 년 안에 도산될 것이고 천칠백 개사가 문을 닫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경우 일 인당 월 이십사만 오천 엔씩 유비아이 기본소득제가 실시되고 그거로 인해서 경제가 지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 자금은 약 삼십 경 규모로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조선 금괴를 이용한 금융 액수인 것 같은데 자기들 마음대로 사용해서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병원은 메드베드 이용 개시로 인해서 불필요해진 것이 많습니다. 큐폰은 일억 이천만 대가 미군의 지시에 의해서 일본 업체에서 제조가 완료됐다고 합니다. 우체국에서 배포하고 있는 중이며 메드베드 이용 정보를 탑재하면 은행은 큐에프에스 접속 저금과 나머지는 그 산하에 단 절반 정도는 도태한다고 합니다. 타 은행 개인 통장은 인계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발의 자금줄인 가상화폐나 중공의 비트코인 등은 폭락 소멸하게 될 것이고 앞으로는 채무가 취소되고 세금 폐지와 환급으로 전환될 것입니다. 그리고 디엔에이 감정사나 재활치료사, 안마사, 침구사 등은 필요하지만 불필요한 것은 병원과 의사, 간호사들이라고 합니다. 이번 하얀 고무신으로 인해서 의사들이 강제로 접 신발을 신긴 것이 일본의 경우 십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약 팔십 퍼센트의 의사들은 위험을 알고도 강제로 신발을 신겼고 뉘른베르크 재정처분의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예, 일월, 십일월 이십구일에 올라온 인터뷰인데 이제부터 그 모든 것이 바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대기업, 어, 이거는 뭐 말씀드렸던 것이고, 그래서 차일피일 미뤄오면서 벌써 삼 년이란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짚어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세계 전염병은 바로 그 책임이 미국의 바이든이 아닌 현재 트럼프 대통령 자격이 유지된다면 바로 그의 책임으로 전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짜가 어떻게 나라의 행정을 지시하고 법을 발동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천이십 년 부정선거든 온당한 선거든 간에 바이든이 대통령에 취임이 됐다면 전적으로 바이든의 책임이지만 그동안 삼 년 동안 흰고무신 사건을 가지고 계속 줄기차게 지금도 해지가 되지 않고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미국을 통치하고 있는 지도자는 누구인가 정확히 밝혀내고, 그가 트럼프라면 모든 전세계 하얀 고무신의 주범은 트럼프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각오하시고들 잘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옳고 그른 것은 명백하게 명백하게 가려져야 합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